미술과 수학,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데요. 안 어울리는 듯한 두 분야가 만난 특별 전시회가 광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근현대 미술 명작도 한자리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선열 기자입니다.
검은 방 안에 행성 모양의 크고 작은 구가 화려한 빛을 뿜어냅니다. 벽면을 둘러싼 거울은 빛을 반사해 우주에 들어온 느낌을 줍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실시간으로 전송받은 데이터를 영상화한 미디어 아트입니다.
아무래도 수랑은 조금 평소에 예술이랑 관련이 멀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수학이랑 연관지어서 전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
수식으로 빼곡히 채운 거대한 칠판과 형형색색 기하학적인 도형이 그려진 액자. 기술공학을 활용해 피었다 지기를 반복하는 커다란 꽃잎 등 수학과 과학을 예술과 결합한 전시회입니다.
어렵고 난해하였던 수학을 굉장히 재미있는 이 시각적인 이야기 그리고 또 재, 재미있는 체험을 중심으로 한 전시 공간입니다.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 휴가, 휴식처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중섭과 이우환 작가 등 한국 근현대 미술사의 대표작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처음으로 공개한 박고석 작가의 설악 울산바위 그림 등 국내 유명 작가들의 작품 백사십여 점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광주시립미술관은 방문객들이 작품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시간대에 따라 시민 해설사도 준비했습니다.
이제 광주시립미술관이 해마다 여름방학, 겨울방학, 또 비엔날레 기간 이렇게 특별한 전시들로 시민 곁에 자주 찾아갈 것입니다. 미술관의 문턱이 낮아지고 있으니까 시민 학생들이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수학과 예술이 결합한 현대미술과 한국미술의 명작을 볼 수 있는 광주시립미술관 여름특별전은 다음 달 십오일까지 이어집니다. 와이티엔 오선혜입니다.